덜 불렸다고?
아닌데? 맛은 맛있는데?
피자 시키신 분! <laughs> 피자스쿨. 오늘은 미리 준비를 다 해놨어야 되는데. 고구마, 페퍼로니 포테이토. 와, 근데 진짜 갬성 옛날 갬성 아니야?
응, 맞아.
우와. 근데 페퍼로니 20장 추가했는데 많이 없어 보인다, 그치?
응.
짜란! 오, 맛있겠다.
오, 어.
고구마. 그다음에 짜란! 이것도 베이컨 추가했어.
완전 flex네.
맞지? 다 추가했어. 고구마 피자에는 치즈 bite, garlic spread 추가했고, 포테이토는 베이컨 8장 추가했고, 페퍼로니는 페퍼로니 2번 추가. 완전 flex지.
오호.
맛있겠잖아?
그렇겠죠.
피클 1인 1 디핑 하자.
응.
갈릭 스프레드가 뭐였을까? 이거였을까? 뭔가 그런 거 같지?
그런 거 아닐까?
냄새가 되게 좋은데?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지?
음.
완전 어릴 때 먹던 그런 맛.
음. 음.
뭔가 오늘은 묵직한 것보다 이런 라이트한 게 땡겼어.
Yes.
이거 하나 뜯어줄까?
근데 빵이 되게 얇더라고, 이게.
음.
많이 먹을 수 있잖아.
음.
<laughs> 아우.
음.
나 지금 4조각째야.
잘 들어간다, 쏙쏙.
응.
음.
삐졌는 것 같아.
짠!
짱.
얼음 같지?
응. 어른이 다 작아진 것 같은 그런 느낌 얼굴인데?
응. 짠. 머리도 노랗고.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우.
어우, 어우, 짜지 않아?
딱 좋은데?
신상 쌀 맛평가가 있겠습니다. 맛있네.
음.
김치가 점점 내 원하는 스타일로 되어가고 있어.
음. 가다 걸렸지 지금.
무슨 일이시죠? 무슨 일이시죠? 김짭쌀. 짠.
짠.
잘 먹겠습니다.
네.
SN을 한번 틀어주세요.
음.
맛있어?
음.
간 딱댐?
음.
응? 저 사람 나오나 보다.
병신 아니야 이거. 조성.
왜? 이거 맛있는데? 무생채와의 조합이 꿀조합이야. 지금 완전 그냥 오리불고기 같은데?
음.
짠.
짠.
지금 이제 상추 키우기 달인이 된 것 같은데?
줄 때는 확실히 빛을 주고 안 줄 땐 딱 끊어뿌야. 정말 크게 자라는 거야. 짠.
쫑. 아우.
아.
<laughs> 이건 진짜 오이고추 같지?
음.
카카오 스토리 나도 했었는데 20살 땐가?
밥이 있었네?
응.
아우씨, 방금 봤네.
몰랐어?
응, 전혀 모르고 있었어. 아우씨.
뭐 화를 내? <laughs> 깻잎 다 먹었어?
아니 있어. 되게 많은데?
응, 깻잎 좀 줘. 고마워.
받아가지고. 근데 이게 말라보면 답이 없는데 물만 채워놔서 그런 거 꼴등.
맞아. 저번에도 그랬잖아. 그렇게 하면 될 것 같다고?
동편 노랑이 귀엽게 해봤어 마지막에.
응. <laughs> 호러던데, 호러.
갑자기.
<laughs> 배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배 아니야.
그러면?
옷이야 옷. 오우씨. 맛있겠는데.
아, 짜란 안 했다.
또 근데 안 좋아하니까.
나 좋아해. 해달라고 해야 해주지.
아니 딱 달에 한 번은 먹어야지 공기.
그래서 이거를 꽁치를 일단 2개 정도 줄까요?
예.
이게 끝에 조금 탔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습니까?
와.
오, 너무 맛있겠는데?
너무 맛있어 진짜.
아, 땡초도 갖고 올걸. 일단 먹고 저 들고 오자.
이거 먹으면서 갔다 올게. 한 잔 먹고.
응. 꽁치도 넣었어? 쌈에?
응, 이거 꽁치 다 같이. 기분 알겠습니까?
예예. 와, 꽁치도 안 비리네.
응, 그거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드리다니까.
응. 한잔 합세. 짠.
짠. 내가 왔다고 나도 맛이야.
아, 깜짝이야. 꽁치가 진짜 하나도 안 비리다. 고등어랑 다른 느낌.
쌈 싸 먹으면 더 맛있어?
네, 쌈장 조금만 줄게. 이 쌈장이 약간 그 느낌이거든? 같이 먹으니까 꽁치 쌈장, 참치 쌈장 느낌이야.
아, 싸준다고?
조금. 이게 쌈장이 약간
먹고 술 마실래?
이거 먹고 술 마시고. 짠. 가능하면은 그 패드를 접고 다니는 게 맞고, 소연이가.
오늘 과음하겠다. 꽁치가 되게 통실통실. 와, 과밥하겠는데?
짠! 짠!
이런 안
덥다 이제. 오, 큰일 났다.
더워?
응.
나 괜찮은 거야? 좀 딱 좋은데? 선선해서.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빠랑 놀았어. <laughs> 라라, 오늘은 치즈 파티.
페퍼로니 피자랑 토마토 미트볼이랑 샐러드파스타. 건강식이죠? <laughs>
오늘은 뭘 보지? 뭐가 있지? 짠.
짱.
햇님 잘 왔다. 눈곱 닦자. 먹어봐요. 맛있어?
참기름 보였어?
아니?
응, 고소한데?
참깨 샐러드 소스가 들어갔어. 오리엔탈이 없어가지고 그냥 내 맘대로 만들었어.
고소한데? 약간 한양식? 내가 무슨 말인지 알 거야.
면이 좀 덜 익었네.
괜찮은데?
아주 건강식. 촉촉해. 이렇게 먹는데도 김치가 땡긴다.
토마토랑 같이 먹어봐. 토마토가 후숙이 잘 됐어 지금. 말 안 했으면 안 먹을래 했지?
곤덕이네, 곤덕.
애기들은 곤충도 좋아하잖아. 맞지? 치즈가 다 굳었어. 소화제 한 잔?
기기. 짠.
짱. 내일은 또 점심 뭘 먹지? 내일은 회식하니까. 짠. 햇님아. 아, 약국이가 식빵 굽고 있었는데 오빠가 말해가지고. 안녕 여러분. 왜 이렇게 초췌하지? 오늘은 정말 정말 오랜만에 마라탕을 시켰어요. 춘리마라탕. 2만원치. 오. 그리고 김밥도 먹고 싶어서 김밥 천국 가서 참치김밥 사왔어요. 오빠도 배고파?
짠.
짠. 아, 유부가 신기하게 생겼어.
뭐야? 약간 갈비 유부인가?
신기하게 생겼네. 벌집 유부라 돼 있던데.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김밥부터 먹어. 맛있더라. 마요네즈도 완전 듬뿍 해주셨어. 맛있지? 중국 당면 조금만 넣어달라 할걸. 콘 소세지도 있고요.
예.
소세지도 있어요.
감사합니다.
오, 별로 안 세다. 역시 숙주는 많이 많이 추가해도 없어. 팽이버섯도 오빠 좋아하지?
콘씨? 얼마나 콘씨?
진짜. 콘 소세지 좀 사놔야겠어.
소스 만들어 볼게.
좀 세면 좋겠다.
같이.
조금 덜 맵다.
또 마라이팅 당해가지고.
소스 먼저 만들어. 고수는 내가 꺼낼게.
안 돼.
오, 씨, 맵겠는데? 맛있어요?
아, 마요네즈가 좀 깜빡이네. 훨씬 맛있지?
한 맛 더 있다. 고수 완전 진해, 향.
아, 그래?
아, 이거 좀 섞을까?
섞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소스가 조금.
약간 매운 거 먹고 보니까 백탕 맛이 난다. 조금 백탕 맛.
다음에 그럼 좀 맵게 할게.
난 오빠가 우리가 시켜 먹는 마라탕은 그때는 오빠가 마라를 잘 못 먹었었잖아. 그래서 어느 단계로 시켜야 될지 몰라서 기본으로 시켰거든.
1분이요?
중국 당면을 한번 먹어볼까요?
이제 좀 많이 좀 맞네. 이거 그때 나 기름 똑 빨아먹고 매워. 뭐 저게 뭐라 해야 되지? 아, 진짜 시원해.
아. 아.
어머.
콘소 맛있어?
오랜만에 먹니까 너무 맛있네.
<laughs> 맛있어?
확실히 백탕이다, 백탕. <laughs> 도망가는 거 봐.
와, 얼두 겁나 맛있어.
얼린 두부? 아, 나는 아직까지 모르겠다.
두부?
응. 단무지 가져올까?
여기 있잖아.
아, 단무지가 갑자기 딱 단무지 생각났거든?
아, 진짜?
응. 이거 딱 깠네, 이걸. 단무지랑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 나서. 그리고 아저씨 김밥 되게 얇게 썰어주신다. 기술 좋다.
응.
이거 맛이나 봐야 되겠다. 도와줘보세요.
맛있지?
유부동에 들어가는 그 맛이네.
이 마라에 국물을 쫙 먹은 거 있잖아. 반띵하자. 맛있지?
이거 좀, 제법 괜찮은데?
맛있다. 아우, 시원해. 와. 어우, 맛있겠다. 어우, 맛있겠다. 한잔 하자. 짠.
와, 엄청 시원하네.
여기에 또 뭐 구워 먹을 게 없을까?
같이 구워 먹을 만한 거?
어, 없지.
<laughs> 일단 딱히 없어.
나 밥 하나 싸 먹을게. 구워지는 동안.
고기 거의 다 익었는데?
그래, 벌써? 참기름 안 넣었는데도 되게 꼬셔. 왜 그렇지? 잘 구워진 대패 한 조각. 텐션 끌어올려! 주말이야!
끌어올려!
맛있다.
이거 내 쌍수인가?
응.
이거 제법 먹을 만하게 자랐구만.
다 오빠 거. 이 상추는 이번에 수확한 거.
확실히 빛을 좀 안 줘야 애들이 잎을 넓게 키우는 애.
오빠 이 겉절이 이런 거 좋아해?
응.
완전 맛있어.
어, 그래? 짠.
아, 미쳤고요.
된장찌개 잘 끓였지?
응.
역시 강원도 막장의 힘이야. 오빠, 김치가 입에서 살살 녹아.
이거 그런 목소리인데? 나가린데?
지금 방금 아니야. 방금 아니야. 휴가야 휴가.
돈을 얼마 안 훔친 것 같은데?
지기 전에 널 보면 짠.
아.
Yes.
조금 더 구워야 하지 않을까 이제?
맞아.
팽버는 내가 먹을게. 오랜만에 구워 먹으니까 맛있네. 다 구워버려. 감질나게 그러지 말고.
안돼야. 버섯 구워야 돼 중간에서.
에스테레곤.
테스토스테론 아니야?
아우, 나도 밥도 좀 뽑고 싶은데 좀 헤비.
지금 먹자 먹을 거면 쫑쫑쫑 해가지고 무침 좀 넣어가지고
그래. 불 올려줘. 참기름은 아, 조금 있어야겠다 그래도.
이게 뭔가요?
볶음밥.
냄새가.
완전 맛있는 냄새.
되게 먹어봐야 자.
저런 거 타봤어. 난 저런 건 별로 안 무서워하고 자일로 들어.
나 그거 좋아해.
뚝 떨어지는 거.
너무 맛있다.
응?
응.
응. <laughs> 그렇지 않나?
신기하지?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